아, 이곳 가좌역에 와서 탐사를 해봤습니다. 과거에 이쪽 어, 가좌역 붕괴 사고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어, 이종창 신부님께서 어, 땅굴과 연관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우리 이창근 단장께서도 어, 땅굴과 연관된 것을 하고 확신을 했던 그 현장입니다. 어, 지금 아주 오랜만에 와서 어, 북쪽에서부터 어, 임진강가에서부터 지속적으로 탐사를 해서 기독교 묘지를, 파주 기독교 묘지를 지나서 어, 식사 교차로를 지나 고양 휴게소를 지나 아, 이곳 가좌역까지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곳에서 탐사를 해본 결과 아, 저 건너편에서부터 이쪽까지 대략적으로 현재 발견된 것이 네 개 라인이 지금 현재 발견이 되어진다. 어, 크기가 대략적으로 한 삼 미터 정도 크기가 되어지고, 어, 실질적으로 깊이는 대략적으로 한 구십에서 백 미터 정도의 다우징 탐사의 깊이가 나와집니다. 아, 그리고 어, 이쪽 방향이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 남쪽으로 서울 쪽. 그래서 지도상으로 아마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어, 여기서 얼마 가지 않아서 어, 과거에 한 칠 년 전후 정도 됐을까요? 어, 마포 합정 현대백화점 근처에 에, 대형 싱크홀이 생기면서 어, 탱크, 노란 탱크로리가 옆으로 훌러덩 넘어갔던 그 사건. 그리고 제가 옆에 탐사했을 때 한 이삼십 미터 떨어져서 이 옆에 더 큰 사고가 준비하고 있다 라고 얘기했는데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싱크홀이 또 생겼던 그쪽 라인과 연관된 가능성도 어, 있어 보이고, 조금 있다가 다시 탐사를 해서 어, 지금 방향을, 지도상의 방향타를 보건대 마포 쪽 합정 쪽으로 어, 라인이 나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북에서부터 지금 지속적으로 서울로 인입되어지는 땅굴을 처음으로 우리가 지금 증명하는 과정인데, 한번 탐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땅굴과 관련된 그리고 싱크홀과 관련된 이런 일들을 한번 증명해보는 시간을 지금 현재 갖고 있습니다. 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